아마 뛰어나왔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뭐 어쨌든 흑이 골고루 잘 됐네요. 자, 상대가 이렇게 밀어주는 경우 있죠. 자, 이거 자, 이렇게 젖힙니까? 늡니까? 어떻게 둬요? 네, 젖힐 수도 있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늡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됐다 치고, 자, 흑이 젖힙니까? 늡니까? 이것도, 자, 이것도 이런 장면이 있는데 굳이 여기서도, 네, 굳이 젖히지 않습니다. 왜 그런 거예요? 여기도도 똑같이, 네, 굳이 젖히지 않아요. 왜 그런 겁니까? 그 이유가 뭐죠? 젖힐 수도 있지만, 네, 쓸데없이 뭐 싸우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러냐? 늘 때마다 흑은 집이 팍팍 늘고 있죠. 세 집씩. 네, 이거 밀어주면 고마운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굳이 젖히지 않습니다. 이 배석에서는. 자, 보기 없이 어떻게 두세요? 갑자기 백이 뜬금없이 붙여왔는데, 자, 항상 젖히거나 늘거나 제가 항상 얘기하죠. 네, 그 판단을 어쨌든 돌의 강약과 관련이기 때문에 실은 오 대 오 확률이지만 그 주변 돌이 강하냐 약하냐 이 판단을 같이 해야 되니까 이게 쉬운 듯 어려운 듯. <laughs> 네. 네, 지금 늘어야 되겠죠. 양쪽 호구의 급소입니다. 네, 잘 두셨고, 네, 뻥 뚫어서 잘 됐고요. 자, 백은 살아 있습니다. 자, 그럼 흑은 손을 빼야겠죠? 손을 빼고, 자, 이런데 벌리시는 게 최고 좋아요. 어, 걸치셔도 뭐 괜찮은데, 자, 이렇게 따라가. 자, 이거, 자, 자, 제가 항상 얘기하는 요 한 칸 사이에 잘 두시다가, 그러니까 아직 이게 완벽하게 잘 되는 게 아니죠. 네. 상대와 내 돌이 한 칸이 비어 있는데 그 라인, 요 라인이 뭡니까? 공배잖아요. 공배. 네, 공배를 두는 거고, 또 이거 사회도 약한 거죠. 자, 해피, 해피 어린이. 백이 손 빼도 삽니까? 죽습니까? 자, 우리 아홉 살 해피 어린이. <clears throat> 자, 해피 어린이가, 자, 백이 손 빼도 살아요, 죽어요? 자, 여러분들 같이 생각해 보세요. 자, 삽니까? 죽습니까? 백이 손을 뺐다라고 하면 손 빼도 되지? 그래. 네. <laughs> 그러니까 사, 어른들은 사활이 약해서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갖다 붙이죠. 네. 자, 젖히셔야죠. 네, 이거 젖혀야 됩니다. 내 돌이 많으면 젖혀야 되는데, 이게 참 설명 들을 때는 그렇게 쉬운데 왜 바둑 두실 때는 이렇게 거꾸로 하실까? <laughs> 네. 참 신기합니다. 네. 서로 사활이 약하니까 이렇게 된 거고.
자, 변을 벌려야 돼요. 변을 지금. 자, 이게 오 단, 사 단 올 때는 제가 이 얘기를 왜 자꾸 드리냐면은 나는 안 붙인다고 해도 상대는 계속 붙여요. 그러니까 젖히냐 마냐인데 젖히고 싶죠. 근데 끊었을 때가 이제 괴로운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둡니까? 끊어오면? 자, 우리 해피도원이 학생 졸리면 자요. 네. 해피도원이는 한 시간 이상 했네. 아이고, 열 시 반이구나. 어, 이제 쉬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clears throat> 어느 쪽도 더 위험하냐 그 판단은 어려워서 그래요. 네. 네. 정답은 여기입니다. 왜냐면 이거는 이제 이쪽은 흑돌이 많으니까 이건 이제 백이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쪽으로 두면은 지금도 잡을 수 없는 건 맞는데 어쨌든 흑이 좀 위기죠, 위기. 네. 그래서 약한 돌을 젖히면은 항상 이게 젖힌 수 자체가 무리인 경우는 드문데 그 이후의 행마가 꼭 반대가 돼요. 약한 돌을 잘 못 찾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음에 둘 때 겁나서 못 젖히는 거예요. 네, 젖혀야 됩니다. 또 지금은 젖히셨네요. 네, 아까는 못 젖혔는데. 아, 모두 삼 단 젖힘까지. <laughs> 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예, 이으셔야 되고, 네, 잘 뒀습니다. 자, 상대가, 자, 이런 건 다 쓸데없는 수들. 자, 붙여왔네요. 자, 요런 것도 어려운데, 일단은 정답은, 네, 그냥 양보. 붙여오면은, 자, 귀에서 어떻게 둡니까? 자, 저 한 점을 어떻게 두죠? 네, 이거는 여러분들 잘 못하실 수도 있지만 그냥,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또 그냥, 예, 두셔야 됩니다. 네, 삼, 삼. 네, 귀에서 억지로 한 점 살리지 말고, 네, 두게 되면은 있고 여기 두게 되면요. 어쨌든 이 바둑은 이 손익 계산을 하실 줄 알면은 바둑이 참 쉬워져요. 예, 보시면은 재주는 흑이 백이 막 부렸는데 흑이 이제 백이 깬 게 이게 세 칸 했겠죠? 근데 여기 세 칸 깨지면은 그게 그거. 예. 그래서 재주는 부리지만, 자, 흑이 요 두 점이, 요 두 점이 이제 중앙 쪽으로 가면서, 네, 더 강해지죠. 네, 그래서 일단 돌이 위로 가는 건 잘하셨고, 자, 자, 이제 지금 흑과 백이 서로 막 좁은 데 싸우고 있지만 지금 이 자리가 뭐 너무나 중요합니다. 서로 간에. 이게 여기 손을 빨리 빼고 절로 가야 돼요. 한 점 버리고 두셨으면 더 최고. 근데 움직여 나왔겠죠.
<clears throat> 자, 이 백이 무리수. 자, 어떻게 둡니까? 자, 생각해 보시고 내가 백이라면 어떻게 둡니까? 아, 내가 흑이라면요? 네. 단수 치고 중앙으로 나가셔야 돼요. 이 장면에서 무리하지 말고 어떻게 둔다? 자, 여기서 이런데 다 잘하고도 마지막에 망가지는 가장 대표적인 장면. 여기서 어떻게 둔다? 네. 여기서 잡으러 가는 게 있고 나의 약점을 지키는 게 있는데 잡으러 가고 싶거든요. 네. 근데 약점을 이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문제는 문제로 할 땐 다 잘하셔. 네. 이제 이으셔야 되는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네, 잡으러 가지 말란 얘기죠. 자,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지금 이제 이게 싸움은 지금 뭐 이제 그렇듯 그렇듯 한데 우변은 누가 두냐 이제 그거예요 지금. 네. 자, 이제 뭐 아슬아슬하게 전투를 합니다. 근데 자, 이렇게 됐을 때 흑이 좀 급하죠 전체적으로. 아래 백돌이 잡힌다는 보장이 없어서 그래요. 자, 일단 아래쪽 사월은 좀 나중에 보고, 네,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한 점 살렸, 어, 안 살렸네요. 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끈, 어, 네. 자, 여기 됐는데 지금 백이 손을 뺐다고 볼게요. 손을 뺐다고 보면은, 자, 일단 한번 사활 우리 훈련 겸해서 어디 둡니까? 흑이. 자, 흑이 어디 두죠? 하, 사활, 중앙 사활 어디 둡니까? 네. 그렇죠. 호구자리 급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호구자리 급소만 잘 찾으면 되는 거죠. 네, 지금 네, 두 군데가 됐어요. 어디가 이제 수를, 급소를 확인했다면, 네, 어디가 맞냐? 네, 여기가 맞죠? 네, 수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기 두고 두면은 이제 양쪽이 끊어지는 맛보기니까. 네. 자, 이런 게 이제 무모한 수예요. 네. 자, 그래서 요 모양은, 자, 백도 이게 지금 급소가 안 보여서 그렇죠. 이거 자충수 백도 지키려면은 이런 데 이제 지켜야 되는데 급소가 안 보이는 거고, 자, 흑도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바둑 자체는 뭐 흑이 많이 좋겠네요. 네. 네, 오늘 요 수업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대체로 요 바둑은 이제 공사공오 님이 제가 보기에는 오 단에서는 좀 올라가실 것 같아요. 특히 근데 이 공사공오 님도 흑으로는 잘 두시고 백으로는 승률이 좀 떨어지는데 이게 오 단 분들 특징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백으로 둘 때는 조금 여유 있게 두시는 거.